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부분이 만들어졌죠. 자, 이 부분은 이제 막혀 있어야 되는데 extrude로 하고 Alt M을 눌러서 센터로 해주면은 커서로 했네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자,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다시 smooth를 해주고 얘가 뭐 급속도로 납작해지는 부분이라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좀 전체적으로 좀 얇은 감이 있어서 부피를 좀 크게 해줄게요. Alt S키를 누르면은 아무래도 이거는 오리진하고 상관이 있는데요. 이건 형태도 좀 이걸 적용하기에 좀 좋은 형태는 아닌 것 같군요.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형태를 좀 더 다듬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이라고 해서 좀 추가할 부분은 연결고리더라고요. 그냥 주전자 위에 구멍을 뚫는 그런 일들이겠죠. 자, 연결고리는 뭘로 만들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병원이 큰데다.
플레인을 하나 추가를 하고,
바닥 주시려고 어머니가.
아, 그러셨구나.
자, plane은 이번에는 plane을 하나 선택을 해놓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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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있어요.
측면에서 그 형태를 만들게요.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보고 정면에서 그 측면의 모양을 만들고요. 이렇게 니은자형의 모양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extrude를 적당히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다 edge loop를 넣어주고, 둥그런 형태니까 모서리 부분이 이제 둥글게 들어가게 생겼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Subdivision Surface를 적용을 하고요. Edit mode에서 이제 모양을 좀 더 잡아줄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연결고리 부분이 만들어졌죠. 그 다음은 이렇게 해서 이걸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여기랑 닿지가 않네요. 그럴 경우에는 Proportional Editing Mode를 이용을 해서, Proportional Editing Mode가 아닌데요. 네, Proportional Editing Mode가 맞네요. 3D Max에서는 Soft Selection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비슷한 기능이 있는데요. 자, 이걸로 vertex 하나하나를 움직이는 게 불편하니까 vertex 하나를 자꾸 움직이되 이거의 서클의 영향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범위들이 조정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좀 해서 끌어와 줄게요. 근데 이게 이걸로 하지 않아도 얘가 카피를 하면 되겠네요. 이럴 때 modifier 중에 mirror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는 origin 문제인데요. 3D 커서를 0축에 놓고 origin을 재정렬을 해주면은 mirror를 해줘도 정확하게 이쪽으로 넘어가죠. 이게 modifier로 넘겨도 되지만은 그냥 카피를 해주고 스케일을 좀 조절을 해줄게요. 마이너스 1로 해주면은 반대로 넘어가죠. 이거에 대해서는 마야나 이런 것들 modeling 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방법인데, 지금은 modeling을 해야 되니까 그건 다음에 한번 다시 시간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좀 생각보다는 좀 각이 좀 많이 진 것 같아서요. 엣지를 선택을 해주고 움직여 줄게요. Edit Slide 모드로. 그래서 이 부분을